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이용훈 마타 주교, 이성훈 리노 주교, 초봉 이정민 신부, 지대건 야고보 신부, 최종환 미카엘 신부, 최원호 요셉, 최왕건 사도요한 신부, 최 김지용 아거스티노 신부, 이성각 프란치스코 하비에르 신부, 유세현 솔로몬 신부, 박정원 오지아 신부, 목순영 크리스티나 수녀님, 남영 수녀님, 김영월 바오리나 바오로, 김영로 세례받고 성당 나올 수 있게, 김영로 아빠 세례받고 성당 나올 수 있게 위한 베트남 식구 세례받고 그러면 사람들을 세례받고 코로나 사람 평화 고통받는 사람들 평화를 위한 성령님과 함께 기도한다. 전능하신 따라 본 그들의 여정은 이러하다. 고 카데스를 떠나서는, 아 여기부터 읽었어요. 나 이거 어디 읽었어. 에돔 땅 언저리에 있는 호르산에 진을 쳤다. 아론 사제가 주님의
야, 반스 엄마 사준 거면 반스 입어. 엄마 좀
아, 그 반스 별로예요.
입으라고 하면 뭐 망해놓고 어차피
분부에 따라 호르산에 올라가 그곳에서 죽으니 그때가 이스라엘 자손들이 <laughs> 아니 방금 다 보임 카메라. 그때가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집트 땅에서 나온 지 사십 년째 되는 해이다. 초하룻날이었다. 아론이
말해.
호르산에서 죽을 때의 나이는 백스물세 살이었다. 그때에 가나안 땅 네겝에 사는 가나안 사람
좀 빨리 읽어.
응 아니야. 아랍 임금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다는 소식을 들었다. 그들은 호르산을 떠나 가나안 사람 아랏 임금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다는 소식을 알았다. 그들은 호르산을 떠나 찰모나에 진을 쳤다. 찰모나를 떠나 서는 푸논에 진을 쳤다. 푸논을 떠나서는 찰모나에 <laughs> 진을 쳤다.
그냥 너 혼나래?
엄마 찍은 거잖아, 엄마.
그 제대로 읽으라고.
푸논을 떠나서는 오봇에 진을 쳤고, 오봇을 떠나서는 모압 영토 안에 있는 이에 아바람에 진을 쳤다. 임을 떠나서는 디본가드에 진을 쳤다. 디본가드를 떠나서는 일몬 디블라타임에 진을 쳤고 일몬 디블라타임을 떠나서는 느보 앞에서 아브림산에 진을 쳤다. 그리고 아바림 산을 떠나서는 예리코 앞 요르단 요 강가의
아, 진짜 제대로 좀 이거라고. 이씨. 야, 너무 전저 그렇게 너무는 이렇게 끊기면 안 돼, 시간은.
모압 벌판에 진을 쳤다. 그들은 요르단 강가를 따라 모압 벌판에 진을 쳤는데 벳 여시못에서 아벨 시팀까지 이르렀다. 가나안 땅을 정복하라고 지시하시다. 주님께서 예리코 앞 요르단 강가의 모압 벌판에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일러라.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너희가 요르단을 건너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면 그 땅의 주민들을 너희 앞에서 모조리 쫓아내고 돌에 새긴 그들의 우상들과 주조 신성들을 없애고 그들의 산당들도 모조리 헐어 버려야 한다.
너희는 그 땅을 차지하고 거기에서 살아라. 내가 너희에게 그 땅을 차지하라고 주었다. 씨족별로 제비를 뽑아 재산을 받아라. 그 상속재산을 많이 주고 작은 씨족에게는 상속재산을 적게 주어라. 제비를 뽑아 나오는 대로 저마다 지혜가 것으로 삼아라. 조상 대대로 내려온 지파에 따라 재산을 받아라. 너희가 그 땅의 주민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않으면 너희가 남겨 놓은 자들이 너희 눈에 가시가 되고 너희 옆구리에 바늘이 되어 너희가 살아갈 것을 그 땅에서 너희를 괴롭힐 것이다. 그리고 나. 뭐 졸려요.
그냥 다 익어.
아, 졸려 진짜.
다 익어 빨리. 샤워해야 되나.
십 분만 읽고
안돼 안돼. 그러면 정지하고 샤워. 정지해. 안 와.
어디 봐봐요, 봐봐.
는 그들에게 하려고 생각했던 거 너희도 그대로 하겠다.
다시 공부하라고 해.
<laughs> 물, 물, 물.
야, 이거 봐봐.
가나안 땅의 경계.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서 명령하여라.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뭐야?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것이 너희에게 상속재산으로 들어갈 땅이 된다.
어, 뭐 묻혀 있었는데? 아, 껌, 껌 같은 거?
곧 다음과 같이 경계가 정해진 땅 가나안이다.
남쪽은 신 광야에서부터 에돔 땅을 따라간다. 그러므로 너희의 남쪽 경계는 소금바다 동쪽 끝에서 시작된다. 너희의 이 경계는 아크랍빔 오르막 남쪽을 돌아 신 광야를 지나서 그 끝이 카데스 바르네아 남쪽에 이른다.
으, 불편해. 으.
거기에서 하차르 앗다르로 나가 아츠몬을 지난다. 그 경계는 다시 아츠몬에서 이집트 마르네 쪽으로 돌아 그 끝이 바다에 이른다. 서쪽 경계는 큰 바다와 그의 해변이다. 이것이 너희 너희의 서쪽 경계다. 너희의 북쪽 경계는 이러하다. 큰 바다에서 호르산까지 선을 그어라. 또 호르산에서 하맛 어귀까지 선을 긋고 이 경계선의 끝에 끝이 초딧에 이르게 하여라. 그런 다음 경계선은 지프론으로 나와 그 끝이 하차르에난에 이른다. 이것이 너희의 북쪽 경계다. 동쪽 경계선을 먼저 하차르에난에서 스팜까지 그어라. 이 경계선은 아인 동쪽의 리블라까지 내려온 다음 다시 더 내려가면 키네렛 호수 동쪽 비탈에 다다른다. 거기에서 경계선을 다시 요르단으로 내려가 그 끝이 소금바다에 이른다. 이것이 사방 경계가 정해진 너희 땅이 될 것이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명령하여라. 이것이 너희의 제비를 뽑아 상속재산으로 받을 땅 곧 주님에게 아홉 지파와 반쪽 지파에게 주라고 명령하신 땅이다. 르우벤 자손 지파와 가드 자손 지파는 이미 지파별로 상속재산을 받았고 므낫세 반쪽 지파도 그것을 받았다. 이 두 지파의 반쪽 지파는 여리고 앞 요르단 건너편에 뜨는 동쪽에서 자기들의 상속재산을 이미 받았다. 소유지의 분배 책임자들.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너희에게 땅을 상속재산으로 나누어 줄 사람들의 이름은 엘아자르 사제와 눈의 아들 여호수아이다. 너는 또 땅을 상속재산으로 나누어 주도록 지파마다 수장을 한 사람씩 뽑아라. 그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다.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의 아들 갈렙, 시므온 자손 지파에서는 암미훗의 아들 스므엘, 베냐민 지파에서는 키슬롯의 아들 엘리닷, 단 자손 지파에서는 요글리의 아들 북기 수장, 요셉의 아들 자손들 가운데에서 므낫세 자손 지파에서는 아돗의 아들 수장, 에프라임 자손 지파에서는 심산의 아들 크므엘 수장, 그리고 즈불룬 자손 지파에서는 바르낙의 아들 엘리차판 수장, 잇사카르 자손 지파에서는 아짠의 아들 팔타엘 수장, 아세르 자손 지파에서는 슬로미의 아들 아호 수장, 납달리 자손 지파에서는 암미훗의 아들 프다엘 수장이다. 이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상속재산을 나누어 주도록 명령하신 이들이다.
레위인들에게 나누어 줄 거주지. 주님께서 여리고 앞 요르단 강가의 모압 벌판에 모세에게 이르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명령하여 그들 소유로 받은 상속재산 가운데에서 레위인들이 살 성읍을 내주게 하여라. 그 성읍을 성읍들 주위에 있는 목초지도 내주어야 한다. 그래서 그 성읍들은 레위인들이 살 곳이 되고 그 목초지들은 레위인들의 가축과 제사장과 모든 짐승을 위한 곳이 되게 하여라. 너희가 레위인들에게 내줄 성읍의 목초지는 성벽 밖으로 사방 천 암마의 땅이다. 성읍들 성읍을 한가운데에 두고 성읍 바깥 동쪽으로 이천 암마, 남쪽으로 이천 암마, 서쪽으로 이천 암마, 북쪽으로 이천 암마씩 재어라. 이것이 그들의 성읍 및 딸린 목초지이다. 너희가 레위인들에게 내줄 성읍들은 살인의 피, 살인자가 피신할 수 없도록 너희가 정한 도피 성읍 여섯이 들어 있어야 한다. 이 밖에도 너희는 마흔두 성읍을 내주어야 한다. 그래서 너희가 레위인들에게 내줄 성읍은 모두 마흔여덟 성읍이 된다. 곧 그 성읍들과 거기에 딸린 목초지들이다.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 자손들, 자손들의 소유 가운데에서 내주는데 큰 지파에서는 법을 떼고 작은 지파에서는 적게 떼어라. 저마다 받은 자손 분석과 레위인들의 성읍을 얼마씩 내주어라. 도피성읍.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일러라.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너희가 요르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몇몇 성읍을 선정하여 도피 성읍으로 삼아 실수로 사람을 쳐 죽인 살인자가 그곳으로 피신할 수 있게 하여라. 너희는 이 성읍들을 보복자가 피는, 피하는 도피처로 삼아 살인자가 재판 받으려고 공동체 앞에 서기 전에 죽는 일이 없게 해야 한다. 너희는 이렇게 여섯 성읍을 정하여 도피 성읍으로 삼아라. 세 성읍은 요르단 건너편에 정하고 세 성읍은 가나안 땅에서 도피 성읍이 되게 하라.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아니라 이방인들 그 가운데에서 머무르는 고립만이라해도 도피처가 되어 실수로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모두 그곳으로 피신할 수 있게 하여라. 그러나 누가 쇠 연장으로 남을 쳐서 죽게 하였으면 죽게 하였으면 그는 살인자다. 살인자는 사형을 받아야 한다. 누구는 누가 사람을 죽일 만한 등을 손에 쥐고 남을 죽게 하였으면 그는 살인자다. 살인자는 사형을 받아야 한다. 또는 누가 살인해 죽일 만한 나무 연장을 손에 쥐고 죽게 하였으면 그는 살인자다.
야, 하지마. 나중에 들어야 돼.
살인자는 사형을 받아야 한다. 피해 보복자가 바로 그런 살인자를 죽여야 하는 사람들이다. 그는 살인자를 만나는 대로 죽인다. 미어야 말치거나 악의를 품고 무엇을 던져 남을 죽게 할 경우 그 가해자는 사형을 받아야 한다. 그는 살인자다. 피해 보복자는 그 살인자를 만나는 대로 죽인다.
그러나 어쩌다가 적의 없이 남을 멸치거나 악의 없이 아무 연강이나 던졌으면 또는 마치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떨어뜨려 남을 죽게 하였으면 서로 원수간에 해칠 뜻도 없었으므로 공동체의 규정을 따라 그 가해자와 피해자에게 환급을 해주어야 한다. 공동체는 그 살인자를 피해 보복자의 손에서 구하여 그의 피신해 있던 도피성읍으로 돌려보낸다. 그는 거룩한 기름을 부어 세운 대사제가 죽을 때까지 거기에서 살아야 한다. 그러나 만일 살인자가 피신해 있던 도피성읍의 경계 밖으로 나가면 피해 보복자가 도피성읍의 경계 밖으로 그 살인자를 발견하고 그를 살해하여도 피해 보복자에게는 살인죄가 성립되지 않는다. 살인자는 대사제가 죽을 때까지 반드시 도피성읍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야 한다. 대사제가 죽은 다음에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올 수가 있다. 이것은 너희가 어디서 살든지 제대로 지켜야 할 법규정이다. 누구든지 사람을 죽였을 경우에는 증인들의 말에 따라 그 살인자를 처형해야 한다. 그러나 증인 한 사람의 증언만으로는 사형에 처하지 못한다. 배상금을 받아서도 안 된다. 그는 사형을 해야 한다. 너희는 살인자가 도피성읍으로 피신하였다가 죽으면 고향에 돌아와 살게 해주는 대가로 배상금을 받아서는 안 된다. 너희가 사는 땅을 더럽혀서는 안 된다. 피는 땅을 더럽힌다. 땅에 피가 흐르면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라 속죄될 수가 없다. 너희가 사는 땅 곧 내가 그 안에 머무르는 땅을 너희는 더럽혀서는 안 된다. 나 주님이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에서 머무르기 때문이다. 여자 상속, 상속인의 혼인. 요셉 자손의 씨족들 가운데 므낫세의 손자이자 미르키의 아들인 길앗 자손의 씨족들에 속한 각 가문의 우두머리들이 나서서 모세와 수장들 곧 이스라엘 자손들의 각 가문의 우두머리들 앞에서 말하였다. 그들은 이렇게 말하여라. 이야기하였다. 주님께서 제별 뽑아 이 땅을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상속재산으로 나누어 주라고 나리께 명령하였습니다. 그러고 나리께서는 우리의 동기 출로합의 상속재산을 그의 딸들에게 주라고 주님께 명령을 받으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서 다른 지파 사람들에게 시집가게 되면 그들은 상속재산을 우리 조상들의 상속재산에서 떨어져 나가 그들의 시집간 지파의 상속재산에 보태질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상속재산의 몫이 떨어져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희년을 돌아온다 하여도 그들은 상속재산은 그들의 시집간 지파의 상속재산에 보태져 우리 조상 대대로 내려온 지파의 상속재산에서 그들이 상속재산이 떨어져 나가게 될 것입니다. 모세가 주님의 분부에 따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명령하였다. 요셉 자손 지파가 하는 말이 옳다. 출로합의 딸과 관련하여 주님에게 명령한 것은 이러하다.
네, 잠깐 이거.
그들은 저마다 눈에 드는 사람에게 시집갈 수 있다.
저 얼마나 남았어?
구 분.
구 분이나 남았어?
안 남았어.
그럼 엄마 갔다 와- 갔다 와서도 읽어요, 은두경?
어?
어떻게 갔다 와서 읽어요? 다 읽고 읽어요?
아니야, 지금 다 읽어야 돼. 일단 잠깐 물티슈. 이거 네가 읽는 거 우리 아니 이거 형아 우지연이 옷이야. 동서가 너 이거 작아 이제?
에?
이거 작아?
이게 뭔데요?
이거 네 거잖아.
아, 그거 작아요, 이제.
어, 저 이제 아깝다 이거.
그거 이십만 원짜리입니다.
이거 비싼 거 이거. 다 이거 이거.
아, 저 왜요?
비싼 건데 이거 이거가 작다니까.
아, 저 이거만 해볼 거예요.
이십만 원짜리 이거.
날씨 풀렸어, 이제. 엄마, 엄마 봐봐.
다시 보내도 사람을 얘
야, 그거 예뻐!
이거 봐봐. 끝내 이거 기본
이거잖아요, 이도.
멍청아 빨리 읽어! 뭐 할 거?
네.
아, 영어 오도도 더운데.
상속재산은 한 지파에서 다른 지파로 넘어가서는 안 된다. 이스라엘 이스라엘 저마다 상속재산에 붙어 붙어 살아야 한다. 그리하여 슬로합의 딸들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다. 슬로합의 딸들 곧 마홀라, 타체라, 호글라, 밀카, 노아는 두 사촌 오빠들에게 시집갔다. 그렇게 그들이 요셉의 아들 므낫세 자손으로 시집으로 시집갔으므로 그들의 상속재산이 그들 아버지 씨족의 지파에 남아있게 해야 한다. 맺는 말. 이는 주님께서 여리고 앞 요르단 강가의 모압 벌판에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명령하신 제명 계명과 법규들이다. 저 이거 작은데 이제?
자.
응. 이거 이제 여, 여기까지 와요.
아니 이 영상 어차피 교훈 다 끝났어.
여기까지 와요.
아니 오늘 그냥 대충 이거 내년.
어, 법규들이다. 모세가 설교할 것과 때. 이것은 모세가 요르단 건너편 아라바에 있는 광야에서 온 이스라엘에게 한 말이다. 아리바는 숲을 마주보고 파, 파란과 토펠, 라, 라반, 하체롯, 디, 지합 사이에 있다. 호렙에서 세이르 간 길을 따라 네스 에레다까지 열 하루가 걸렸다. 사십 년째 되던 해 열째 달 초하룻날 모세는 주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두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그들에게 일렀다. 그가 헤스본에 사는 아모리족의 임금 시혼을 쳐부수고 아타롯과 에드레이에서 사는 바산 임금 옥을 쳐부순 다음이었다. 모세는 요르단 건너편 모압 땅에 이 율법을 설명하기 시작하였다. 호렙에서 하나님의 명령을 받다. 주 우리 하나님께서 호렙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이 산에서 오랫동안 머물렀다. 이제 발길을 돌려 떠나라. 아모리족의 산악지방 또 그리고 그 모든 지역 곧 아바라 산악지방 평원지대 네겝 해안지대로 가거라. 가나안 땅 그리고 레바논과 그 땅 에스타란까지 가거라. 보아라, 내가 너희 앞에서 저 땅을 내놓았다. 가서 주님의 주님이 너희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그 후손들에게 주겠다고 약속한 땅을 차지하여라. 모세가 우두, 우두머리들을 세우다. 그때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다. 나 혼자서 너희를 떠맡을 수 없다. 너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희를 불타게 하셔서 너희가 오늘 하늘의 별처럼 많아진 것이다. 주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너희를 천 배나 더 많게 하시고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기를 빈다. 그러나 나 혼자서 어떻게 너희에게 무거운 짐과 송사를 다 떠맡을 수 있겠느냐. 너희는 지파별로 지혜롭고 슬기로우며 지식을 갖춘 사람들을 뽑아라. 그러면 내 그리스도님 참여합니다. 어머, 오늘은 이십, 이십오 분만 읽으면 안 돼요.
안 돼, 삼십 분 이상.
그들은 너희를 우두머리로 세우겠다. 그러자 너희는 말씀하신 대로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고 나에게 대답하였다. 그래서 나는 너희 지파들의 우두머리를 곧 지혜롭고 지식을 갖춘 사람을 데려다 너희 우두머리로 내세워 그들을 각 지파의 천인대장, 백인대장, 오십인대장, 십인대장 그리고 관리인으로 삼았다. 그때 나는 너희에게 관광들에게 명령하였다. 너희 동족 사이에 문제가 생기면 잘 듣고 외롭게 평, 외롭게 재판하여라. 동족뿐 아니라 동족과 이방인들 사이에도 그렇게 하여라. 너희는 재판할 때에 한쪽 편을 들어서는 안 된다. 낮은 자의 말이나 높은 자의 말이나 똑같이 들어주어라. 재판은 하나님께서 속죄한 것이니 사람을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가 그리고 너희가 감당하기, 잘, 감당하기 힘든 높은 자의 말이나 똑같이 들어주어라. 재판은 하나님께서 속한 것이니 사람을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너희가 감당하기 힘든 송사를 나에게 가져오너라. 내가 그것을 들어주겠다. 그때 나는 이렇게 너희가 해야 할 모든 일을 명령하였다. 가나안 정찰과 백성의 불평. 우리는 주 너희 우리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호렙을 떠나 너희가 저 크고 무서운 광야를 가로질러 아모리족의 산악지방 길을 따라 카데스 바르네아로 이르렀다. 거기에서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다. 너희는 주 우리 하느님께서 이르시는 주님이 아모리족의 산악지방에 이르렀다. 보아라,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 앞에 저 땅을 내놓으셨다. 주 너희 하느님이 조상 하느님께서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여라. 두려워하지도 말고 겁도 내지 마라. 그러나 너희는 모두 나에게 가까이 와서 말하여라. 우리 앞서 사람들을 보내어 저 땅을 정찰한 다음 우리가 올라가야 할 길과 들어가야 할 성읍과 관련하여 나는 그 말을 좋게 들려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둘, 두 사람씩 뽑았다. 그들은 발길을 돌려 산악지방으로 올라가서 에스콜 골짜기에서 가며 그 땅을 정탐하였다. 그들은 우리 땅 열매를 가지고 우리에게 내려와서 우리 주 하나님께 주신 저 땅은 좋습니다 하고 보고 올라가였다. 그러나 너희가 올라가지 않고 오히려 주 너희 하나님의 분부에 거역하였다. 그러면서 너희는 천막 안에서 불평하여 말하였다. 주님께서 우리를 미워하셔서 아모리 손에 넘겨 멸망시키려고 우리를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셨구나. 우리가 어디로 올라가야 한단 말인가. 우리의 형제들이 그곳에서 우리를 백성하고 키도 크다. 성읍들을 클 뿐더러 하나님까지 닿는 요새가 되어 있다. 우리는 또 거기에서 아낙인들까지 있다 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약하지 않게 하느냐. 그때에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다. 그들을 무서워하지도 두려워하지도 마라. 너희 앞에 서서 가시는 주 너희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보는 앞에서 이집트에서 하신 것과 똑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워주시는 것이다. 너희는 마치 사람을 제 아들과 업고 다니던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희가 이르고 다다를 때까지 그 그 주고 너희를 업고 다니는 것을 광야에서 보았는데 그 광야에서 이렇게 싸워주셨다. 그런데 너희는 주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 너희가 초막에서 길을 찾아오시고 또 너희가 가는 길을 밤마다 풀속에서 낮은 구름에서 앞서 가시는 주님을 너희 믿지 않았다. 주님께서 진노하셔 이스라엘을 벌하시되 주님께서 너희에게 하는 소리를 듣고 진노하셔 이렇게 맹세하셨다. 이 약한 세대의 이 사람들 가운데서 내가 아무도 너희 조상들을 주기로 맹세한 땅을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여푼네의 아들 갈렙만으로 그 땅을 볼 것이다. 그는 주님에게 충실히 따랐으므로 내가 그에게 받는 땅을 땅을 그와 그의 아들들에게 주겠다. 주님께서 너희 때문에 나에게도 화를 내시면서 말씀하셨다.
너 또한 그곳으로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너희 징중을 드는 에게 그 여호수아에게 그곳에서 팔려 갈 것이다. 그가 바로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해 줄 사람이니 너는 그에게 용기를 북돋워 주어라. 그리고 적의 약탈물이 되리라고 너희가 말한 너희 어린 아이들과 아직 좋고 나쁜 것을 구별할 줄 모르는 너희 자식들도 그곳으로 들어갈 것이다.
안 돼.
아, 문 닫고 있어.
마시고 되지.
내가 그들에게 그 땅을
가야 돼, 지금.
주어 그들이 차지할 것이다. 그래, 그러나 너희가 발길을 돌려 갈 때마다 길을 땅 광야로 가거라. 그리스도님 참여합니다. 성모님.